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박주윤입니다. 자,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, 바로 이 세 개의 먹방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케이크, 카스타드, 귤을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음식은 케이크고요. 두 번째, 아, 첫 번째 음식으로 먹을 건 케이크고요. 두 번째 음식으로 먹을 건 카스타드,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귤입니다. 자, 그럼 세 개의 먹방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케이크 먼저, 케이크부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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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, 음, 음. 음, 음, 냄새도 좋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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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음. 저, 음. 꼭지. 빼고. 어, 음, 음. 아, 음. 오케이, 케이크 먹방 다 했고요. 그쵸. 이제 카스타드 먹방. 아이고, 꼭꼭 지는 보기 안 좋으니까 치우고 카스타드 먹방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음. 음. 음.
오케이, 카스타드 먹방도 끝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기다리던 과일 귤 먹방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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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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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케이, 세 개 먹방 다 끝났습니다. 여러분, 어, 지난주에 목소리가, 아, 지난주에 제가 목소리가 안 좋았는데, 안 좋았는데, 이제 건강해졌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그, 그동안 저한테 나라고 기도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